할 거라서 공개할 거라서 방송에는 사진이 안 나가도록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화상 입은 좀 끔찍한 사진이라서 보고 싶지 않은 분들은 안 봐주셔도 좋고요. 제가 청장님께는 좀 똑똑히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사진을 별도로 준비해 왔거든요. 그러니까 그 화면이 꺼지더라도 사진을 통해서 피해 정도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행정실에 전해드릴 겁니다. 사진 펼쳐 보시고요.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 고양갑 김성회 의원입니다. 지난 주말에 그 어떤 서계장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 서계장이 상급자의 인 백과장으로부터의 괴롭힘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 즉 자살 시도를 했다라고 하면서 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저희 하소연을 해왔습니다. 가족들께서 꼭 이 자리에서 공개해줬으면 하는 사진이라고 주셔서 저희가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화상 입은, 전신 화상 입은 사진인데요. 자, 청장님 지금 이미 보셨을 텐데 어떻습니까? 좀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동대문 경찰서에서 이 사건을 다루고 있는데 이건 화재 사건으로 지금 처리 중이라고 합니다. 직장 내 괴롭힘 여부에 대해서는 본청 청문 감사실의 문제라고 해서 밀어놓고 있는데 지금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현재는 지금 화상을 입은 우리 경정에 대한 조사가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현재는 관련되는 주변 관계를 지금 확인 중에 있습니다.
자, 이 경찰 관계자는 깨어난 뒤에 갑질 진술이 있으면 상급자를 직위 해제하고 감찰하겠다라고 했는데 저희가 그래서 가족들을 통해서 피해자의 진술을 직접 들어봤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시죠. 보시면요. 보고하러 방에 들어갔더니 뜬금없이 나갔으면 좋겠어요. 지금 있는 자리에서 나가라고 요구를 하는 겁니다. 농담 삼아서 수사부서로 갔으면 좋겠다라고 했더니 백 과장이 나갔으면 좋겠다고 재차 발언을 하고 나서부터는 보고서가 마음에 안 든다는 식으로 좀 괴롭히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이런 발언이 오고 가다가 결국 피해자가 출근하기가 겁나게 됐고 일요일이 되면 우울증이 온 것 같은 기분이었다고 하는데 왜 이랬는지를 봤더니 백 과장이 서계장을 내보내고 나서 관례상으로 순차적으로 올라가게 돼 있는 감사 담당관실의 선임 계장 자리를 자기 신과 특별한 관계에 있는 이 백 과장이 충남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요. 충남 청장에 친인척을 이 자리에 올리려고 이 사람 밀어낸 게 아니냐는 주변인들의 진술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요. 이 가해 혐의를 받고 있는 이분이 청문 감사 인권 담당관으로 있다는 겁니다. 이분 직위 해제를 해놓고 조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청장님?
지금 본청에서 조사를 하기 때문에 그 대상자의 직위는, 서울청 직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사실관계가 지금 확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청장님께 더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사고가 난 22일 직후부터 서울청의 직원들이 하루에 한 번씩 있는 면회 시간마다 병원에 지금 찾아온답니다. 그래서 이 피해자의 배우자 직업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요. 중환자실 간호사한테 담당 의사가 누군지를 물어보고 뭐 간병을 위해서 찾아왔다기보다는 탐문 수사를 하는 것 같은 인상을 주고 있는데 서울청 직원들 이렇게 드나드는 거 이거 정상적인 행동으로 보십니까?
그 서울청 직원들이 왜 갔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요 문제에 대해서는 본청 주관으로 사실 확인할 겁니다.
예, 지금 뭐 심지어는 이 서 계장이 우울증 치료를 받고 있더라, 뭐 집에서 무슨 문제가 있더라라는 식의 소문들을 내면서 이 본질을 흐리고 있는데 이렇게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판단은 뭐 물론 이제 청장님 판단하시겠지만 일단 당사자를 좀 직위해제를 하는 것을 우선적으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부 보도에 따르면 사건이 났던 저녁에 이 백 과장이 저거 직원들 앞에 가서, 아니, 이 가족들 앞에 가서 서 계장의 의식이 돌아오면 무릎을 꿇고 사과하겠다라고 말해서 본인의 잘못을 이미 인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와서 딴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잘 아시는 것처럼 이 감찰과장 자리가 경무관 승진 바로 앞이기 때문에 이 문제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청장님께서 이 문제 꼭 좀 살펴주셨으면 좋겠고요. 다른 얘기를 또 하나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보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저희가 구체적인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수서경찰서의 형사팀장이 회식 자리에서 성추행을 했다고 합니다. 이 사안에 대해서 혹시 보고 받으셨습니까? 따로 들으신 거 없는 걸로 알겠습니다. 일단. 자, 청장님, 뭐 기본적인 네, 예.
저는 아직 특별하게 기억나는 건 없습니다만
최근에 벌어진 일이니까요.
예.
성추행이 벌어지고 나면 가해자로 지목된 직원을 타 관서로 보낸 다음에 대기 발령을 하는 게 일반적이죠. 어떻습니까?
일단 그 분리 조치가 1차 조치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가해자로 지목된 분은 다른 인근 다른 경찰서로 보내졌는데 형사팀원으로 업무를 그냥 보고 있다는 겁니다. 이 벌어졌던 사건은 여성은 물론 남성 직원도 성추행한 건으로 지금 문제가 돼서 양쪽에서 신고가 들어가서 옮겨갔는데 이분 대기 발령이 안 되는 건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거는 그 일단 성추행 성비위가 생기면 1차 그 피해자와 분리 조치를 1차적으로 하고요. 그다음에 사실관계를 확인해서 추가적인 조치 여부를 검토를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다른 경찰서로 옮겼다는 것은 1차 가피해자 분리가 된 겁니다. 그리고 사실 조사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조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2차 조치 필요성을 판단하게 될 겁니다.
자, 네. 청장님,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가해자로 제가 첫 번째 자살 시도 사건에서 지목했던 백 과장 이야기를 한 다음에 이 지금 성추행 질의를 드렸던 이유는 성추행 혐의로 신고당한 수서경찰서 형사팀장 전보 및 대기 발령은 인사과가 처리하지만 이 전 단계로 청문 감사 인권 담당관의 의견을 듣는데 이 담당관이 바로 앞 사건의 가해자인 백 과장인 겁니다. 근데 이 백 과장이 바로 전직 수서경찰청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수서경찰서장이었어요.
서장님, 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기가 데리고 있던 직원에 대해서 이 대기 발령 조치를 안 하고 그냥 뭉개고 있는 사건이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좀 엄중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의원님, 근데 그 성비위 사건은 경찰청은 시도경찰청에서 조사하지 않습니다. 경찰청 인권 그 보호 담당관실에서 전부 조사를 해서 거기서 판단을 해서 시도경찰청에 하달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우리 의원님께서 우려하시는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을 겁니다.
예, 제가 듣기로는 청문 감사 인권 담당관의 의견을 들어서 판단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그 사람이 바로 당사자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이고 여기에도 좀 엄중한 조치를 취해 주시고 종감 때까지 보고해 주실 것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김상욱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